자, 안녕하세요. 샤인만두입니다. 지금 여름철 별미인 돈나물로 비빔국수를 만들어 볼게요. 양념장에 간장 5개 넣어주시고, 식초 1테이블스푼 하나, 설탕 2개, 고춧가루 조금 넣어주시고, 깨 조금, 노두유 약간, 물엿 1테이블스푼, 참치액 1테이블스푼, 참기름 약간, 다진 마늘 1테이블스푼 넣어주시고 섞어주세요. 국수랑 먹었을 때 좋을 다짐육을 넣어줄 건데, 후추 조금 넣어주시고, 간장 1테이블스푼, 설탕 1티스푼, 참기름 아주 약간 넣어주시고, 노두유 약간 해서 이걸 볶아줄 거예요. 팬에다가 기름을 좀 둘러주시고요. 여기 달아오르면은 여기 넣고, 잘게 코팅이 벗겨질 수 있으니까 나무 숟가락으로 이렇게 눌러가면서 볶은 거는 따로 빼놓겠습니다. 자, 이 물이 끓으면은 국수를 넣어주고 붙지 않게 저어주세요. 끓어올리려고 할 때 찬물 넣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이렇게 여러 번을 넣어야지 면이 쫄깃쫄깃하고 좋습니다. 항상 면을 삶을 때는 큰 냄비에다가 물을 넉넉해서 삶아야지 붙지도 않고 면도 잘 이렇게 펼쳐지고, 면이 끓는 물이 확 올라와야지, 작은 데에다 냄비를 삶으면은 지금 이렇게 또 끓어올리지도 않고 그 상태로 또 불어버리기 때문에 맛이 좀 떨어집니다. 면이 다 됐는지 확인하는 법은요, 이게 살짝 하나 건져서 옆에 찬물을 식혀놨을 때 썼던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여기 저 담가놨는데 심이 안 보여요. 그렇죠? 다 익었다. 요게 다 익은 겁니다. 흐르는 찬물에 좀 면을 식힌 다음에 사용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사용할 돈나물 좀 넣어주시고, 아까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서 말려 놓은 건데요. 참기름 좀 살짝 뿌려주세요. 맛소금 조금만, 깨 일단 하나 천천히 이게 버무려 주세요. 아까 식힌 소면, 요 정도가 500원짜리 건면 있죠? 소면 그 정도 양입니다. 소고기 민찌, 돈민찌라 해도 상관없어요. 양념장 얘도 간을 봐가면서, 계량은 해놓긴 했지만 간을 봐가면서 이제 좀 묻혀주시는 게 좋습니다. 돈나물 반은 이렇게 묻힐 때 살살, 이제 푸 냄새가 올라오거든요. 세게 묻히면은 살살 해서 묻혀주시고, 남은 돈나물은 위에다가 딱 올려주시고, 위에다가 깨 뿌려서 마무리. 아주 간단한 돈나물로 만드는 비빔국수 완성입니다.